지킬 앤 하이드?
어? 정답!
아, 그냥 객관식 하지 말자. 숨 쉴 곳은 너야.
숨 쉴 곳은 너야. 예! <laughs> 안녕하세요. 코스모폴리탄 구독자 여러분. 이지혜
백호입니다. 지금부터 저희의 케미를 확인해보는 코스모폴리탄 케미 맛집 인터뷰를 시작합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 아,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합니다. 케미 맛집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냥 하자. 고고!
Go go!
<laughs>
라운드 일 티엠아이 퀴즈 시간입니다. 제가 먼저 한번 문제를
제가 먼저요?
제가 네.
아, 제가, 아, 제가, 제가 제여가지고 제, 제가 먼저라는 줄 알았어요.
어, 백호의 별명이 아닌 것은 백호, 백구, 호호, 애월 프린스.
어? 왠지 사 번은 진짜일 것 같고, 백호.
백호가 아닐 것 같아요.
네.
땡입니다.
왜요? 몇 번이에요?
정답은 삼 번이에요. 호호.
어, 호호 귀여운데요, 왜요?
호호 하겠습니다.
백호는 뭐예요?
제가 백호니까 그냥 발음대로 어, 백호.
네. 아, 백호. 아, 백호. 이런 식으로.
어, 배랑 코.
아.
예, 케미를 보여주는 거 맞아요?
이지혜의 뮤지컬 데뷔 작품은 일.
음. 지킬 앤 하이드.
아, 이러니까 <laughs> 이거.
이거 알지, 이거 알지. 아, 고민해요?
일 번 베르테르, 이 번 몬테크리스토, 삼 번 지킬 앤 하이드, 사 번 레베카.
네. 베르테르, 어. 몬테크리스토. 음. 레베카.
과연 정답은?
지킬 앤 하이드?
어? 정답!
아, 그냥 객관식 하지 말자. 백호가 세 번째로 참여한 뮤지컬 작품은 일. 태양의 노래, 이퀄, 몬테크리스토, 하데스타운.
그럼 이 번이 네 번째인가요?
비밀인데요?
아, 그렇군요. 일 번.
태양의 노래?
네.
땡입니다.
아, 어떡해. 나 어떡해. 그럼 이 번인가요?
이 번. 이 번이 정답이네요.
이퀄. 네.
오.
어떡해. 나 너무 틀려도 돼요?
네, 괜찮아요.
이렇게? 팬들이 부르는 이지혜의 별명은 일 번 꼴보, 제, 앙뚜, 이지.
제,
정답은?
제.
아, 그러니까 제가 얘기해가지고.
이건 근데 말, 아니, 말하기 전에도 알았어요.
그래요? 어떻게 알았죠?
매니저님이 케이크를 들고 있는 걸 봤어요.
네. 네.
근데 거기에 제 말이라고 써져 있더라고요.
아,
디지털 싱글 프로젝트 더 배드 타임의 첫 번째 타이틀곡은? 아, 이거 뭐 틀리면 진짜 안 돼, 근데.
난 진짜 맞출게.
어, 에스컬레이터, 엘리베이터, Alligator, 사, 엘리멘탈.
<laughs> 어, 엘리멘탈 저 영화 진짜 좋아하는데.
아, 그래요?
정답은 이 번 엘리베이터.
감사합니다.
예! 이지혜가 참여하지 않은 영화를 고른다면 기생충, 미녀와 야수, 파친코, 만추.
이 번 아니에요? 이 번은
땡!
<laughs> 다행이다.
응.
삼. 파친코.
응.
사. 만추.
응.
정답은?
만추.
오, 어떻게 알았지? 아니지, 틀렸지.
어?
이미 틀렸잖아.
왜?
미녀와 야수에서. 그러니까 나랑 나랑 똑같은 상황이야, 그치?
맞아, 맞아. 근데 누나 말이 맞아.
응.
나는 두 개 맞추고 하나 틀리고 누나는 하나 겨우 맞추고 두 개 틀리고.
그러니까 하나.
그지?
백호의 엘리베이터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라운드 투 케미 테스트를 시작해보겠습니다.
마리 페르젠의 최고의 명장면. 그 잔디밭?
아니, 아니.
그거 명장면 아닌가? 아, 그거 아니야? 살아 숨, 숨 쉬어야 되잖아 우리가.
그러니까.
그지? 그래야 행복하지.
그치.
그지? 맞지?
저희는 상의하지 않았습니다.
어이, 전혀 전혀.
그냥 둘, 셋.
어, 맞다.
헉!
다행이다.
와, 우리, 우리 생각하는 게 이렇게 똑같다니.
와. 그러니까 똑같네.
저희는 너무 신기하네요.
서로가 서로한테 숨 쉴 곳이라는 거예요. 네.
네, 그, 그 말이 저는 너무 따뜻한 말인 것 같아요.
음. 백호가 생각하는 마리 앙투아네트 자신의 최애 넘버.
예! <laughs> 음.
<laughs> 마리가 살아가고 싶은 인생도 보여주고, 그리고 페르젠이 마리한테 해주고 싶었던 것도 가장 잘 느껴지는 그런 넘버인 것 같아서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아.
내가 숨 쉴 곳?
아.
나만의 안식처 숨 쉴 곳은 너야.
숨 쉴 곳은 너야.
네. 마지막 라운드 뮤지컬 마리 앙투아네트에 대해 질문을 드려볼게요.
마리 앙투아네트 관전 포인트 세 가지는?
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던지는 극이기도 하면서 우리 삶에 대입해보면서 어떠한 교훈을 얻어가는 것?
음.
네. 마리 앙투아네트가 제목이지만 꼭 마리에게만 감정이입을 하지 말고 다른 배역들 마음을 좀 대입을 해봐도 이 극이 아예 다르게 보인다?
음. 음. 음.
이 작품에 대한 애정을 엄청나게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좀 많이 느꼈거든요.
음. 맞아요. 팀워크가 좋은 공연은 잘 될 수밖에 없어요.
네. 맞아요. 지금 우리 보이죠?
저희.
봐봐, 이렇게 잘 맞는다 우리가.
그러니까.
네.
기가 막히네.
마리 앙투아네트 캐릭터를 연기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.
음.
어, 이거 진짜 궁금해요.
역사를 기반으로 한 것들을 토대로 공부를 좀 했고요. 통통 튀고 밝은 일막의 마리를 연기하기 위해서 가십걸의 그런 주인공들이라든지
음,
아니면 금발이 너무의 그런 캐릭터라든지 공연장을 오시면 그런 부분들을 좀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음.
혹시 잊지 못할 에피소드가 있었다면?
저는 뮤지컬 하면서 팔체질이라는 거를 처음 알았거든요. 옥주현 누나와 누나랑 저랑 셋이서 같이 밥을 먹게 됐습니다.
네. 네. 네.
누나는 몸에 생선이 잘 맞고요.
네, 맞아요.
주연 누나는 몸에 고기가 잘 맞아요.
음. 그래서 백호 씨는 이제 둘 다 드시고.
전 너무 다양하게 잘 먹었죠.
음.
소고기도 먹고 밥도 먹고 생선조림도 먹고.
아, 맞아, 맞아.
최애 착장 플러스 최고의 명장면은?
저는 마지막 그걸 말해도 되나?
하얀 옷?
음, 음. 화려함을 다 벗어났는데도 뭔가를 깨달음을 통해서 굉장히 빛나 보이는, 그래서 그 착장을 좋아하고 그 장면을 좋아해요. 지금까지 이지혜 뮤지컬 마리 앙투아네트의 많은 사랑과 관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백호였습니다. 코스모폴리탄 유튜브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클릭. 또 만나요.
또 만나요.
마리 앙투아네트.
마루야?
그러니까 바닥재도 아니고 그게.
마루.
죄송합니다.